여러분, 하나님 믿는 게 쉬우시던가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 저희들이 나갈 수 있지만 예상치 못했던 일들, 또 생각지 않았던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 뭐라 그러시던가요? 뒤로 물러나라 그러시던가요? 아니요, 우리에겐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나가야 될까요? 믿음으로 정면으로 breakthrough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가운데 아픔을 주기를 위해서 아니면 고통을 주기 위해서요? 아닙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넘어졌다 일어날 때마다 받는 것이 있습니다. 권세를 받습니다. 능력을 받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과 깊은 스토리를 주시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중요한 영적인 팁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때때로 가정 가운데서 자녀들이 엄마 이거 어떻게 해? 아니면 남편이 아내가 여러 가지들을 고심하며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기도하시는 분들입니다. 마음 중심을 똑바로 하시길 바랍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잡고 여러분이 흔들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믿음 가운데 서실 때 옆에 계시는 가족들과 옆에 계시는 사람들을 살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입술에서 믿음으로 선포할 때 옆 사람을 살릴 뿐만 아니라 그 가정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엄마 앞이 보이지가 않아. 아빠 어떻게 이 길을 나갈 수 있을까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무엇을요? 믿음으로 쓰십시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을 때마다 믿음으로 계속 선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느 때 기적이 일어납니까? 찬양할 때 감사, 찬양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할 때, 금식할 때, 회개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늘문이 열려집니다. 근데 또 어느 때요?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할 때요. 도저히 변화되지 않을 것 같다고요? 그럴 때만 어떻게 하셔야 되죠? 믿음으로 그 문이 열렸음을 선포하십시오. 아들아 딸아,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엄마가 기도하고 있어. 하나님이 반드시 그 문 여실 거야. 하나님 축복하실 거야. 언젠가 믿음으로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반드시 보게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같이 넋두리하기 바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우리 아들에게 왜 이렇게 응답하지 않으세요? 왜 이거 보여주지 않으세요? 같이 넋두리하다 같이 쓰러져 버릴 때가 너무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 일하실까요? 하지 않으실까요? 믿음 가운데 쓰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 열매를 보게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께서 기적을 베푸시기 전에 항상 확인하고 싶으셨던 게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믿음의 고백이시더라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느냐, 하나님을 기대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크게 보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무것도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 상황에서 너무 어렵고 여러 가지 환경들이 아프고 힘들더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여주실 것입니다. 왜요? 믿음은 하늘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가져오는 키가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 가운데 놀랍게 일어서시며 힘드실수록 계속 믿음으로 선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한 구절.